자, 뽀삐 첫 평타는 원거리야. 아! 한 대 맞아도 돼요. 미니언이 얘를 때릴 거니까.
내가 상대하지.
이거 밟아주고, 아씨, 밟느라 쉴드 못 먹었다. 이펙트가 생각보다 좋아. Q 피했고,
짜잔, 내가 돌아왔다.
착지 터트리고. 나이스. 딜교 이득 봤죠? 아, 이래 안 주네.
덤벼보아라.
거리. 적정걸 세주. 아, 씨에스 왜 이렇게 놓치냐. 일레 큐라. 오, nice.
First Blood.
시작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소, mid, mid. 아, 우리 쉔이 지금 내 쪽, 나 쪽을 봐가지고.
덤벼보아라.
뽀삐 상대할 때는 피오라 궁처럼 이렇게 벽에 붙으면 안 되고 빠져야 돼요. 집에 굳이 안 가도 되겠다.
공격 준비 완료.
뽀삐 W일 때 Q 쓰면 내 머리 뜨거든? 그거 항상 씹히면 안 돼. 자, 이렇게 손에 불이 들어왔을 때는 저 원거리 공격이 가능하니까 착지 각을 주지 말자.
시작이다.
오케이, 한 대 때렸어. 세주 핑 찍어줘서 고맙다. 생각도 못하고 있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짜잔, 내가 돌아왔다.
짜잔. 자, 세주 다시 올라갔죠? 세주가 지금 와드가 기막힌 타이밍에 꺼져버리는 바람에 씨에스 하나 줄게 저거.
덤벼보아라. 내가 상대하지.
아, 아깝다.
내가 상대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승전 뭐 나 있다.
<laughs> 나 있다. 와, 쉔정글 오졌다리.
공격 준비 완료.
아이고. 야, 나, 어, 뭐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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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잘못했어. Nice, nice. 갱 오면 천천히 하면 됩니다, 여러분. 자, 뽀삐니까 흠낫 한번 올릴게요. 얘는 얘 짤짤이 하는 거 좀 짜증나니까. 스킨 이쁘죠?
덤벼.
더블유 키면 이렇게 된다. 가로등에 불 들어와. 삥. 자, 원거리 평타니까. 땅, 땅.
공격 준비 완료.
더블유 쓰면 그리고 뚝배기 깨는 모션 해. 더블유 쓰면 봐, 뚝배기 깨잖아. 아이고.
내가 상대하지.
못 먹게 하고. 아이고, 벽선 맞았어.
당했습니다.
Q는 이렇게 피하고 계속 때리면 돼. 이렇게. 나 흠낫이거든. 빠, 빠, 빠.
공격 준비 완료.
졸았지? 근데 잭스로 이런 퀄리티가 나올 줄 몰랐어, 나도. 뽀삐랑 딜교하고 나는 흠낫으로 피 채우면 돼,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짜잔! 내가
빵. 난 풀피잖아, 봐. 나 있다. 불 켜면 빼야지. 근데 다른 스킨도 더블유 키, 아, 이거 집에 가는 거 보여줘야지. 더블유 다른 뭐냐 기본 스킨도 불 들어와요. 뭐? 꽝.
시작이다.
이거 더블유 불 들어오는 거 얘만 그런 거 아니야. 다른 스킨도 다 불 들어와. 근데 이런 잭스 같은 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덤벼보아라.
스킬 모션을 줄 수 없는 이런 챔피언한테 이런 스킨은 나는 좀 괜찮다 생각하는데. <clears throat>
내가 상대하지.
오씨, 척추 들고 나 때리려고 하네.
짤짤 이렇게 맞아도 나는 흠낫이니까 빌지에 이거 도랑칼 하나 있으니까 괜찮아.
공격 준비 완료.
봐, 내가 피가 없는 것 같지? 때리면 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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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그리고 얘가 천이백 피고 내가 천백 피라 가지고 똑같은 피를 까도 내가 조금 딜교 손해본 것 같은데 그 결코 아니에요.
다음은 누구지?
그리고 나는 피 채우면 돼. 눈을 마주쳐. 빵. 어우. 빵. 빵.
짜잔, 내가 돌아왔다.
빵. 빵. 어우. 오케이. 자, 다시 풀피 됐어, 나. 짠.
덤벼볼 테냐?
덤벼볼 테냐?
시작이다.
짜샤. 야, 내가 지금 저 손가락 내미는 거 보니까 뭐 온 거 같아. 까본데 죽여버리겠다. <laughs> 더블유 빠졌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슬로우 안 걸렸으면 각이었는데. 하나, 둘, 따. 하나, 둘, 아씨. 대포멸시. 따세이.
덤벼보아라.
쉔, 쉔 나 봐줄 수 있나? 쉔? 쉔 궁 나 봐줄 수 있나? 아니야, 천천히 하자.
시작이다.
아깝다. 미드 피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laughs> 이 새끼 계속 느려질 거네. <laughs>
공격 준비 완료.
피즈 보였죠? 나 피즈가 계속 안 보여서 잠시 뺐는데. 내가 숨은 걸 알겠지? 그러니까 지금 얼굴 안 보이는 거겠지?
내가 상대하지.
근데 이거는 내가 막 해도 이기는 게 역갱 때문에 이 킬을 먹는 바람에 이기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법을 내가 하도 뽀삐한테 당해가지고 예전에
짜잔, 내가 돌아왔다.
총검 갈까? 아니다. 그냥 이거 가자.
이거 이렇게 들고 오는 뽀삐가 제일 힘들어. 밤이 이제 얘는 계속 계속 딜을 할 텐데. 빙결 잭스 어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시작이다.
근데 그 빙결 슬로우를 보고 가면 하위에 뭐가 있지? 아, 초시계 들고 신발 사고 나쁘지 않겠는데?
공격 준비 완료.
쿨감도 있고.
내 차례다.
학살 중입니다.
아싸, 풀 빼고 떴다. 근데 정글은 딜 투코어를 들기가 조금 애매해.
짜잔!
<laughs>
내가 돌아왔다.
뽀삐요? 뭐 플래시를 너무 아낀 것도 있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는 근데 집중 공격 있으면 진작에 잡았을 텐데.
내가 상대하지.
뭐야 이거? 피즈 어딨지? 아씨, 왜 너무 당당하게 걸어오니까 내가 쫄았어. 기세. 여기 있구나. 지금 착취요, 착취.
시작이다.
우리 착취 빠돌이 그저임님 계시는데 착취. 제 뽀삐 개, 아니 저 피즈 계속 안 보이는데.
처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캡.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빨리 깨야 돼.